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사랑 시인입니다. 지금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이 예쁜 인동초, 인동꽃 덩쿨을 제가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사과가 있어요. 예쁜 사과가 지금 이렇게 나를 반겨주고 있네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이 사과 보세요. 사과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네, 지금 이 꽃은 인동꽃입니다. 인동초라고, 이건 한약재로도 쓰이고, 그렇죠. 이 인동꽃은 겨울에도 피는, 추운 겨울에도 꽃이 피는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야생 인동초예요. 제가 어릴 때 강원도 시골에서 이 인동꽃을 따가지고 우리가 그 장에다 팔고 그랬어요. 너무나 추억이 있는 인동꽃입니다. 여러분, 이 꽃이요, 너무 신기한 게 있어요. 네, 요 꽃을 하나를 따서 요 속에 보면은 꿀이 들어있어요. 꿀. 그래서 여기를 요렇게 빼서 옛날에 저희들이 꿀을 먹었어요. 여기 꿀이 있답니다. 요것에 꿀이 맺혀 있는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이 꿀을 우리가 따먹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인동초 꽃을 따서 우리가 이렇게 꿀을 먹으면 달콤한 그 꿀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골에서 벌들이 굉장히 많이 이 인동초 꽃에 와서 꿀을 채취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덩쿨이 굉장히 크네요. 네. 옆에는 까치도 울고 있어요. 까치야. 까치가 여러분 날아가는 거 보이죠? 네, 까치가 반갑게 인사를 하고 가군요. 이렇게 인동초 꽃이 덩쿨이 굉장히 큰 덩쿨이네요. 요즘 그 보기 좀 힘든 그런 꽃입니다. 인동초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네, 인동초 덩쿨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뜰에 피어 있네요.
네, 너무나 큰 인동초. 여러분들 아마 이 인동꽃 추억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릴 때 이건 한약재로 썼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또 굉장히 수출을 또 많이 하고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인동초가 인동꽃이 이렇게 많이 펴서 이거는 아주 너무나 귀한 거예요. 귀한 인동초 꽃입니다. 이렇게 펴 있죠? 아주 굉장히 커요. 덩쿨이 굉장히 크네요. 이렇게 이 어릴 때 그 시골에서 많이 봤던 인동꽃입니다. 지금은 사람들이 이걸 따서 약초를 한다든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꽃이 이렇게 그대로 말라서 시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꽃을 모두 이렇게 하나씩 따가지고 이렇게 땄어요. 이렇게 따가지고 이거를 말려서 차로 끓여 먹는 거예요. 이게 신비한 꽃이죠. 인동초가. 그래서 오늘 인동꽃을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보게 됐네요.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한약재로 쓰는 꽃입니다. 한약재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동꽃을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설명이 나올 거예요. 굉장히 귀한 꽃입니다. 그래서 겨울도 이기는 꽃입니다. 여러분, 인동초 잘 보셨죠? 인동꽃을 제가 촬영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달려있는 사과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사과가 이제 가을이면 빨갛게 익겠죠. 여러분, 사과가 또 익을 때쯤이면 또 제가 촬영을 할 겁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해요.